뭐 먹어?
일단 사시미 하나랑, 사시미가 얼마 양이 안 돼.
알어.
사시미 하나랑 하나 먹고 싶은 거 성게관자 먹어봐.
하나 먹고 싶은 거 있잖아.
먹어보고 참이슬.
그리고 소주는 뭐야? 그래, 참이슬 하나 먹자.
그리고 국물
참이슬 먹을까?
아, 그래,
하나 시킬까?
은혜밥.
뭐 시켜?
국물. 짬뽕탕 뭐 이런 거.
그래?
뭐
간장이 옆에 있었던 것 같아.
작은이 너무 작은데?
잘 찍고 있는지 확인하고. 아, 말을 잘 듣네 하나가. 아, 두 개를.
지금 딱새우 튀긴 게 나왔는데 딱새우 까는 대가리 까는 장인 선생님께서 나오셔가지고 바꿔서 바꿔서 뜨거우면 하나 먹어봐 일단.
먹어봐.
딱새우 머리 짠 거. 아니 그래 빨리빨리
새우깡 맛 나, 맛있어.
무슨 맛 나신다고요?
새우깡 맛. 맛있죠?
진짜 새우깡 맛 나.
아, 이거 하나 더 먹자. 딱.
내일 시장에서 딱새우 한번 시켜볼까? 어떤 맛이 비교돼?
아니야, 그때 우리 사 먹었잖아.
그러니까.
사 먹으면 이 맛 안 나요.
자, 안녕하세요.
네.
여기 뭐야? 닷.
네, 다시인데요.
네.
여기서 오늘 그 딱새우 사시미랑 성게 감자구이랑 짬뽕탕, 딱새우 짬뽕탕을 먹었어요.
또. 네, 어때요?
네, 여기는 추천할 만합니다. 진짜 한번 오셔가지고 꼭 드셔보세요.
아, 근데
저는 네, 가격은 조금 있는데 그래도 또 딱새우 사시미가 정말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
가격이 좀 세지 않습니까, 가격이? 다른 짬뽕은 솔직히 서울에서 먹을만 하죠.
예, 예, 먹을만한데 좀 그러고 그 간자 성게 간자 구이가 약간 독특하면서 맛이 있어요. 근데 좀 비쌉니다.
알겠습니다. 추천합니다.
여기까지입니다.
네, 가세요.
나 먹어야 되겠다. 와, 맛있겠다.
맛이 어떤가요, 선지해장국?
저희가 그냥 보통 먹는 그 선지해장국이랑은 맛이 약간 달라요. 그 약간 육개장 느낌도 나면서 소고기가 들어가 있고 뭐 맛은 나쁘진 않은데 제 취향은 아닙니다.
다른 사람한테 추천을 합니까, 안 합니까?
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
여기까지입니다. 자.